네, 안녕하세요. 조아진입니다. 자, 오늘 1번부터 5번으로 해가지고 연락 올지 연락운 한번 볼 거고요. 1번, 2번, 3번, 4번, 5번입니다. 카드는 바로 뽑을 거라서 지금 여기 카드 세팅은 따로 안 해놨어요. 자, 연락 올지 그 사람 생각하면서 숫자 눈에 가는 거 원석을 보고 고르셔도 되시고요. 자, 1번부터 5번 보고 카드 뽑아보시면 됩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우리 1번을 뽑아주신 1번님들 리딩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 연락 올지 연락운 보도록 할게요. 그 사람 연락이 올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뽑혀가지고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자, 네, 연락 올지를 봤을 때 결과적으로 연락은 온다 보여지긴 합니다. 이대로 끊어질 운명은 아니다. 우리는 계속 연결되어 있어. 지금 우리의 종결 끝이 아니라 잠시 휴식, 정체기라고 보이긴 하거든요. 이 두 분이 봤을 때는 그렇게 나쁜 사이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괜찮은 사이였던 것 같다. 근데 어느 순간 이 관계에 대한 좀 책임감, 버거움, 부담스러움이 있었다. 그래서 나는 이 관계에 대해서 조금 벗어나고 싶고 자유롭고 싶고 관계의 정의를 원하지 않아서 끝이 난 거는 맞지만 생각을 할 때는 끝은 아니고 그냥 잠시 사실 내가 너랑 끝내고 싶었던 게 아니라 그냥 잠시 쉬고 싶었던 거야. 잠시 멈추고 싶었던 거야. 이런 마음이 든다고 해요. 그 상대방은. 그래서 뭔가 우리 1번님들도 느끼기에는 끝난 것 같은데 끝난 것 같지 않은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 싶어요. 얘랑 나랑 끝이 난 거에 대한 정의는 했으나 뭔가 아직 연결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카드에서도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는 연결되어 있고요. 계속 한 번 더 반복이 될 거예요. 결과적으로 연락이 올 거다라고 보여지긴 하거든요. 사실 두 분이 사이가 그렇게 나쁜 사이도 아니었던 것 같아요. 나름 괜찮은 사이였다. 우리는 계속적으로 잘 지냈던 사이였다. 근데 잘 지냈는데 딱히 문제도 없었는데 그냥 어느 순간 조금 버겁고 책임감이 조금 무거웠다. 그래서 자유롭고 싶었는데 이게 잠시 멈추고 싶고 생각할 시간을 갖고 싶었던 거지 헤어지고 싶었던 게 아니었다. 그래서 사실 헤어지지 않으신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냥 우리 생각할 시간을 갖자 라고 하셨던 분들도 이 카드를 뽑으셨을 가능성도 있긴 한데 만약에 생각할 시간을 갖자라고 했는데 그 사람이 계속 생각만 하고 연락이 안 와요 라고 한다면 연락이 올 거다. 그리고 끝이 나진 않을 거다라고 보이고요. 혹시라도 끝이 나신 분들이라고 하여도 이 사람이 사실은 너랑 끝내고 싶었던 게 아니라 그냥 잠시 생각할 시간이 뭐 필요했던 거야. 내가 잠시 관계의 정의 이런 무거움에서 벗어나서 잠시 조금 쉬고 싶었던 그런 마음이야 하면서 한 번 더 연락이 와서 다시 이어진다라고 보여지긴 하거든요. 결과적인 카드에서도 연락 온다라고 나왔고 운명의 수레바퀴, 반복적인 운명을 뜻하기 때문에 이대로 두 분이 끝나진 않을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 1번을 뽑아주신 분들은 추가 카드를 볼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연락 온다라고 보여지니까요. 너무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시기를 봤을 때는 일단 한 달은 지나셔야 되실 수도 있으세요. 한 12월쯤으로 보이긴 하기 때문에 한 12월 초로 보이긴 하네요. 네, 그래서 한 조금만 몇 주만 더 지나면 연락 올 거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우리 1번님들은 리딩 바로 마무리할게요. 어차피 연락 올까요 했을 때 연락 온다고 <laughs> 나왔으니까요. 네, 1번님들은 리딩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우리 2번님들도 리딩 바로 시작을 할 건데요. 자, 2번님들 연락 올까? 자, 우리 2번님들 생각하는 그 사람, 자, 연락 올까 볼게요. 어머, 어머, 카드가 날라갔어. 깜짝 놀랐네. <laughs> 뭐지? 내가 카드를 조금 같은 카드를 뽑는 건가? 상대방 분이 우리 2번님들이랑 끊어내려고 결심은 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 자, 이거 2번님들이랑 끊어내려고 결심은 하고 있으세요. 근데 자꾸 뒤돌아보게 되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결심은 하고 있는데 자꾸 마음이 쓰이는 거예요. 아, 나는 이제 너랑 진짜 끝난 거야 라고 혼자 자기 합리화를 하고 있고 그렇게 인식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자꾸 마음이 쓰이고 자꾸 눈이 가네? 이런 모습이 보입니다. 되게 빨리 연락이 올 것 같은 느낌이에요. 빠르게 급하게 뭔가가 상황이 일어난다라고 보이기도 하고 연락은 올 거예요. 오고 다시 이어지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1번님들도 이제 한 번 더 인연이 반복된다라고 나왔는데 우리 2번님들 같은 경우도 인연이 반복될 수 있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두 분도 지금 헤어지신 사람들이 많으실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리고 그 상대방 분도 끊어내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데 자꾸 우리 2번님들한테 눈이 가고 마음이 가고 신경이 쓰인대요. 그래서 결국 못 참아, 못 참겠을 때 연락해보자 해서 연락한대요. 그리고 나서 우리 2번님들이 잘 풀어나가신다면 두 분은 다시 잘 지내실 수 있다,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우리 2번님들도 연락은 온다 이렇게 보이긴 하고 근데 이게 연락이 오고 뭐 잘 되실 것 같긴 한데 남자분이 사실 조금 끊어내려고 고민이랑 결단은 조금 하려고 노력은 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보이긴 하니까 우리 2번님들이 연락을 했을 때 긍정적인 방향으로 잘 이끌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연락 올까? 연락 옵니다. 2번님들도. 네. 시기 봤을 때 되게 빨리 연락 올 거예요. 한 다음 주? 다음 주? 다음 주쯤에 연락 오겠네요. 뭐 늦어도 이번 달 안으로 보이긴 하고요. 정말 늦는다 하면 3주 정도로 보이긴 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3주 지났을 때 연락이 안 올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끊어내려고 결심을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꾸 마음이 가서 연락이 한 번쯤 올 것 같긴 한데 이 결심이 3주 지나도 계속 바뀌지 않는다라고 치면 끊어낼 가능성도 있다라고는 보이긴 합니다. 일단은 연락운에 대해서 기대는 해보셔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연락 온다라고 뜨니까. 네, 우리 2번님들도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우리 3번님들 리딩 한번 해볼게요. 3번님들. 자, 우리 3번님들. 자, 3번님 생각하는 그 사람 연락 올까요? 3번 생각하는 그 사람 연락 올까요? 3번님들이 생각하는 그 사람. 창문을 좀 닫았어요. 오, <laughs> 뭐지? 아이고야. 아. 아직까지 우리 3번님들의 상대방 분은 3번님들에 대한 감정은 남아있어요. 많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우리 3번님들이 그분을 만족시키지 못하는 무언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분이 3번님들이랑 있을 때 자꾸 고민을 하게 되고 재게 되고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분은 나름 적극적이셨을 것 같긴 한데 우리 3번님들이 조금 표현력이 부족하다거나 아니면 조금 내향적이라서 이분들에 비해서 3번님들의 반응이 이분들에 비해 이분들에게까지, 아, 죄송해요. 말이 좀 이상하게 나오네. 이분들에 비해 3번님들의 반응이 좀 미지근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조금 감정은 남아있는데 좀 떠났다 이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좋아해. 좋아하는데 이 사람 답답해서 떠났대요. <laughs> 근데도 아직도 조금 우리 3번님들의 마음은 있어요. 그래서 연락이 옵니다. 연락이 오고요. 한 달 안으로 연락이 올 것 같긴 해요. 근데 이 연락이 내가 정말 다시 우리 3번님들이랑 잘해보고 싶어서 오는 연락이기보다 너 나한테 왜 그랬어? 나 너 너무 답답해서 떠난 거야. <laughs> 이렇게 좀 자기의 뭐 술을 뭐 마시거나 해서 자기의 서운한 감정을 조금 표출을 하려고 오는 연락일 가능성이 높기는 해요. 근데 연락은 온다라고 나오긴 하거든요. 연락은 온다. 그래서 만약에 우리 3번님들이 이때 오는 연락에 대해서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받아주신다면 저는 다시 관계가 이어지실 수 있다라고까지는 보이거든요. 근데 이 사람들이 조금 우리 3번님들에 대해서 실망한 그런 부분들이 보이기 때문에 조금 더 3번님들 좀 진중하게 적극적으로 행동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역으로 반대로 뭐 그 사람의 반응이 조금 뜨뜻미지근해서 우리 3번님들이 답답해서 떠나셨을 가능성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일단 뭐 어떤 상황이든지 이 사람이 할 말은 있는 것 같아요. 뭐 어떻게 일단 할 말은 있어서 연락이 온다라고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3번님들도 연락이 온다라고 나오니까 연락 후의 상황은 그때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고 연락이 올까에 대해서는 연락 온다 라고 나오니까 만약 이분이랑 다시 그런 이어지고 싶은 마음이 있다라고 하시면 조금 적극적으로 연락 왔을 때 조금 더 적극적으로 행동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3번님들도 리딩은 여기까지 할게요. 우리 4번님들 리딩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님들 연락 올까? 4번님들 생각하는 그 사람 연락 올까요? 알려주세요. 4번님들, 4번님들 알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휴. 이게 두 분은 조금 오래 만나셨을 가능성도 있겠다. 오래 안 만난다 하여도 관계에 대해서 잘해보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마음먹은 거에 비해 행동력이 안 나왔을 가능성도 있어 보여요. 서로 맞추고 노력은 하고 있어. 근데 결과가 안 보여. 우리가 노력은 하고 있는데 잘 안 돼요. 그래서 좀 속상하게 끝이 났을 것 같아요. 이게 네가 싫어서 질려서 헤어진 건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좀 서로 오해를 하거나 아니면 노력한 거에 비해서 결과가 그닥 좋지 못해서 조금 속상해서 끝이 났을 가능성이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마음은 되게 함께하고 싶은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열정은 있어 보여요. 자, 이 사람 연락 올까 봤습니다. 연락 저는 올 것 같아요. 지금 이 사람 뭐 하냐라고 보면 프로필 확인을 한다거나 SNS 염탐을 한다거나 지켜보고 있다, 바라보고 있다 하거든요. 쳐다보고 있대요. 근데 막상 연락할 자신은 없대요. 왜 연락할 자신이 없냐? 우리가 뭐 관계를 이어갔을 때 서로 잘해보려고 노력을 한 거 있었지만 그 노력에 대한 결과가 없었다. 계속 부딪혔다. 그래서 다시 연락을 한다고 하고 만남을 이어간다라고 해도 우리가 달라질 거에 대해서는 막연하고 미지수다라고 보여. 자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관계가 뭐 끝이 났을 가능성도 있지만 아쉽대요. 아쉽고 절망적이다. 나는 잘해볼 마음이 있었는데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이 마음을 놓지 못하고 있어요. 자신이 없기 때문에 연락을 지체하는 건 맞아요. 근데 궁금해하고 한 번쯤 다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연락이 올 거래요. 연락이 올 거다. 오늘 이상하게 제가 지금 4번님들까지 리딩을 했는데 전부 다 연락이 온다라고 나와요. <laughs> 뭔가 너무 너무 긍정적인 방향으로 리딩을 하는 건가? 연락이 올 거래요. 연락이 온다. 시기는 3주에서 한 달 정도. 한 다음 달, 넉넉 잡아서 12월 달이라고 생각을 해주셔도 좋아요. 근데 아쉬워서 연락이 오는 것 같아요. 사실 연락이 온다고 해서 다시 잘할 자신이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한 번 더 우리가 눈 감고 한 번 더 뭐 잘 지내볼까? 만나볼까? 이런 마음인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이 마음을 놓지 못하고 계속 지켜보는 것 같기도 하고 연락 온다라고 나오니까 한번 네, 연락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4번님도 연락 올 것 같습니다. 우리 5번님들 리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사람 연락이 올지. 자, 그 사람 연락이 올지. 자, 알려주세요. 그 사람 연락이 올지 알려주세요. 아이고야. 뭔가 5번님들도 좀 오래 만나셨던 관계 같아요. 되게 오래 만나셨고 노력, 이게 오래 만났다 안 만났다를 떠나서 두 분이 성격이 안 맞았어요. 계속 부딪혔던 게 있던 것 같아요. 뭐 성격이 안 맞든 상황이 안 좋든 뭔가 계속 뭐 말이 나왔어요. 말이 나오고 구설수가 있었고, 근데 이게 마음이 있는 거야. 서로 마음이 있으니까 우리가 아닌 걸 알면서도 질질 끌었던 관계 같아요. 노력은 했었다. 안 맞는 걸 알면서도 노력하고 이어왔었다. 근데 힘들다. 우린 안 맞으니까 안 되니까 노력을 해도 그냥 이게 부담감이고 무겁고 스트레스 받고 이런 관계가 반복된다. 책임감. 이런 관계들. 그러다가 갑자기 뭐가 터진 것 같아요. 갑자기 터졌다. 사건이 갑자기 터져서 헤어졌다라고 보이거든요. 원래도 평소에도 잔잔하게 안 맞았던 게 뭐 갑자기 큰 게 하나가 터져서 끝이 났다라고 보여요. 그래서 아직 그 상대방 분도 우리 5번님들 마음은 있다. 마음은 있고 잊지 못하고 있는 것 같긴 해요. 왜냐하면 두 분이 안 맞았음에도 꾸역꾸역 관계를 이어오신 거를 보면 많이 좋아했던 상황인 것 같긴 해요. 근데 어떤 충격적인 계기로 해서 갑자기 뭐 무너졌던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힘들긴 해. 근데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다라고 나오네요. 마음은 있고 좋아하는데 우리가 경험해 봤잖아. 이렇게 노력을 해도 서로 아니라는 걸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그리고 이 헤어짐의 사유가 좀 컸던 것 같아요. 뭐 이때까지 싸웠던 게 폭발의 가능성도 있고 아니면 잔잔하게 싸우던 거랑 전혀 다른 어떠한 사건을 계기로 끝이 났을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도 내가 그 책임을 지고 싶었다고 말은 하거든요. 책임을 지고 싶었어. 난 노력은 했어. 근데 이제 어차피 끝났잖아. 우리 많이 힘들었잖아. 나도 네가 그립고 아쉽긴 한데 난 그냥 새롭게 시작할래. 이런 마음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분들은 우리 5번님들 연락이 안 올 것 같아요. 어떡해요? <laughs> 우리 5번님들은 연락이 안 올 것 같은데 조금 아쉽죠. 연락이 안 오면 좀 아쉬워요. 그래서 카드 이번 달 안에, 아 이번 달 아니다. 이번 연도 안에 연락 올지 한 장 뽑아보고 말게요. 자, 왜냐면 이게 4번님들까지 다 연락이 온다라고 나왔어요. 근데 우리 5번님들만 유일하게 연락이 안 온대요. 그래서 자, 뽑아볼게요. 우리 5번님들 연락이 이번 연도 안에 연락이 안 올까요? 자, 이게 한 장 더 뽑혀서 그냥 보도록 할게요. 아유, 안 연락이 안 올 것 같아요. 연락 안 와. 왜냐하면 두 분이 겉으로 보기에는 잘 지냈을 가능성도 있어요. 잘 지냈을 것 같고 남들이 보기에는 둘이 괜찮은데? 잘 어울리는데? 이렇게 말했을 가능성, 이렇게 보였을 가능성도 있는데 앞에 말씀드렸다시피 새로운 시작을 하고 싶다라고 말한 것처럼 5번님들도 우리 내담자님도 꽤 인기 있고 재능 있는 그런 사람으로 보여요. 인기 있다. 굳이 꼭 두 사람이어야만 하는 이유는 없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상대방 분이 많이 답답하고 힘들어도 어쩔 수 없어도 난 끊어내려고 노력도 하고 있고 결심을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아서 우리 5번님들은 일단 이번 연도 뭐 내년까지는 해도 좀 연락운을 기대하기는 어렵다라고 보이긴 해서요. 많이 힘드셨잖아요. 이런 반복된다고 해도 똑같은 상황이라고 보이기 때문에 차라리 마음을 조금 접으시는 것도 저는 나을 것 같기는 합니다. 네, 우리 1번부터 5번님들 봐드렸고요. 되게 제가 유튜브를 하다가 말고 하다가 말고 되게 자주 반복하다가 오늘 너무 조금 마음도 심란하고 해가지고 오랜만에 방송을 한 건데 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 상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